이십삼 년 칠월 십구일 꽃보다 젊은 해병대원 한 명이 차가운 죽음으로 발견됐습니다. 그를 죽음에 이르게 만든 사람들이 신속하게 밝혀지고 처벌을 받아 마땅하건만 일반적 상식과는 달리 그의 죽음의 진실을 밝히려던 해병대 박정훈 대령이 오히려 항명이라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이곳 중앙군사법원으로 불려나오게 됐습니다. 이십삼 년 팔월 십일일 참고인 박정훈 대령은 부당한 군 검찰 수사를 단호히 거부하였고 그 진실을 밝히려는 과정에서 상관 명예훼손의 죄까지 뒤집어쓰게 되었습니다. 박정훈 대령의 인터뷰를 통해 비교적 자세한 사건의 내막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사회에는 별다른 동요가 일어나지 않아 안타까움이 컸던 그때 팔월 이십육일 본 사건과 관련하여 해병대 최초로 저희 해병대 사관 팔십일 기 동기회는 광화문 이순신 장군상 앞에서 모여 기자회견을 하였습니다. 그 기자회견에서 저희들은 박정훈 대령의 무죄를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저희들이 내건 슬로건은 고 채상병 순직에 대한 공정수사 촉구를 위한 해병대 총행동이었습니다. 지-, 동기회가 박정훈 대령의 무죄를 먼저 주장하지 않았던 이유는 언론에서 하루가 멀다 하고 올라오는 제식구 감싸기다, 집단 이기주의다 라는 논란에 휘말려 자칫 꽃다운 젊은 해병대원이 억울하게 순직한 사건의 본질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절박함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제가 지난 십이월부터는 박정훈 대령은 무죄다! 라는 구호를 외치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한 박자씩 늦지 않냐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박정훈 대령의 명예회복은 채해병 순직 사건의 진실이 밝혀진 과정에서 왜 꽃다운 젊은 병사가 구명조끼 하나 없이 수륙 양용 장갑차도 떠내려갈 정도의 물살 속으로 뛰어들어야만 했는지 그 이유가 밝혀지는 과정에서 모든 희생을 감수했던 정의로운 해병대 수사단과 박정훈 대령은, 박정훈 대령의 무죄는 자연스럽게 밝혀질 것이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논리로 윤석열 대통령의 위헌, 위법성은 이번 내란 계엄까지의 여정에서 가히 시발점이라 할 수 있는 박정훈 대령의 항명, 상관 명예훼손이 무죄임을 증명해내면 자연스럽게 밝혀질 수 있을 것이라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실의 힘, 진실의 힘은 그렇게 작아 보이지만 시기에 적절해 보이지 않을지라도 천년의 바위를 가르는 한 방울의 낙수물처럼 결국 거짓을 깨버리고야 마는 강력한 힘이 있는 것입니다. 채해병 순직 사건은 직속 상관인 해병대 사령관, 해군 참모총장, 국방부 장관에까지 모두 보고하여 승인을 받아 언론 브리핑을 하기 직전 대통령 윤석열의 위법적인 전화 한 통화로 모든 일이 뒤죽박죽 되어버린 사건입니다. 손에 임금 왕자를 적었던 한 사람의 격노는 지난 일 년간 박정훈 대령을 죽음의 고통으로 몰아넣었고, 얼마 지나지 않은 더 큰 격노는 한자로 써보면 임금 왕자 세 개가 나온다는 십이월 삼일 열 시 이십이 분경 한국사에서는 피비린내로 얼룩져 있는 계엄이라는 두 글자를 통해 온 국민을 불안과 공포로 몰아넣었습니다. 미신과 숫자에 큰 의미가 있는 시대를 사는 것 같아 저도 숫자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박정훈 대령이 검, 군 검찰의 수사를 거부했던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일부터 일 심 선고를 받은 오늘 이십오 년 일월 구일은 정확히 오백십팔 일이 되는 날입니다. 오, 일, 팔. 지금 우리들이 맛보고 있는, 지키기 위해 엄청난 희생을 감수하고 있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만들어진 광주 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시작날입니다. 오늘 이 재판 오일팔 민주영령들께서 꼭 지켜봐 주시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한 병사의 죽음과 제복 입은 군인의 명예를 아무것도 아닌 양 짓밟은 자들은 반드시 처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만이 우리 군과 자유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일어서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마지막 구호 하나 외치도록, 아, 구호 두 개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개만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laughs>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 구호를 바꿨습니다. 제가 선창으로 대한민국의 희망은 박정훈 대령이다 라고 외치면 박, 아, 박정훈 대령, 어, 예, 그렇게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따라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희망은 박정훈 대령이다! 박정훈 대령! 감사합니다.
박정훈은 무죄다.
예, 김태성 회장님을 비롯해서 사실 이 오백십팔 일의 긴 시간 동안 수많은 어, 해병대 어, 예비역 전우분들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으로 어, 그동안 이제 이 재판 그 어렵게 어렵게 계속 함께 이끌어 오신 분들인데요. 변호인단 말씀 들어보겠습니다.